하나님의 말씀은 맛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즐겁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과 행복을 줍니다. 오백독 성경통독 훈련원장입니다. 여수 살리는 교회 임기환 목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고 전하는 시간입니다. 함께 하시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알람을 설정하시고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본방송은 유튜브에서 성경통독 임기환 검색하시고 구독하시면 계속되는 하나님의 말씀 업데이트를 통해서 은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잠언 구 장을 봉독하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잠언 구 장. 지혜가 그의 집을 짓고 일곱 기둥을 다듬고 짐승을 잡으며 포도주를 혼합하여 상을 갖추고 자기의 여종을 보내어 성중 높은 곳에서 불러 이르기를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는 와서 내 식물을 먹으며 내 혼합한 포도주를 마시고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으라. 명철의 길을 행하라 하느니라. 거만한 자를 징계하는 자는 도리어 능욕을 받고 악인을 책망하는 자는 도리어 흠이 잡히느니라. 거만한 자를 책망하지 말라. 그가 너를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지혜 있는 자를 책망하라. 그가 너를 사랑하리라. 지혜 있는 자에게 교훈을 더하라. 그가 더욱 지혜로워질 것이요 의로운 사람을 가르치라. 그의 학식이 더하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나 지혜로 말미암아 네 날이 많아질 것이요 네 생명의 해가 네게 더하리라. 네가 만일 지혜로우면 그 지혜가 네게 유익할 것이나 네가 만일 거만하면 너 홀로 해를 당하리라. 미련한 여인이 떠들며 어리석어서 아무것도 자, 알지 못하고 자기 집 문에 앉으며 높, 성읍 높은 곳에 있는 자리에 앉아서 자기 길을 바로 가는 행인들을 불러 이르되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도둑질한 물이 달고 몰래 먹는 떡이 맛이 있다 하는도다. 오직 그 어리석은 자는 죽은 자들이 거기에 있는 것과 그의 객들이 스올 깊은 곳에 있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잠언 구 장입니다. 어리석음의 궁극적인 차이에 대한 말씀을 찾아볼 수 있겠습니다. 구 장은 십구 장의 최종적인 결론입니다. 일 장에서 구 장의 최종적인 결론입니다. 지금까지 진술해 온 열세 가지의 교훈의 종합적인 요약인 동시에 일 장 일 절에서 칠 절에서 언급한 본서의 서술적 목적에 대한 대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특별히 구 장에서는 지혜의 초대와 어리석음의 초대를 각각 정숙한 여인과 음료로 대비시켜 표현합니다. 청중들의 실제적인 이해를 그런 표현을 통해서 도와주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 육 절 지혜의 초대에 관해서 진술하고 있습니다. 칠 절에서 십이 절 초청에 응한 결과에 관해서 진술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서 십팔 절 어리석음의 초대에 관하여 진술합니다. 좀 더 세분해 보겠습니다. 일 절과 이 절 연회를 마련하는 지혜입니다. 삼 절에서 육 절 지혜의 연회 초대입니다. 칠 절에서 구 절 거만한 자와 지혜자의 행태를 비교하고 있습니다. 십 절에서 십이 절 지혜의 의미와 중요성에 대한 말씀입니다. 십삼 절에서 십칠 절 연회를 마련하는 어리석은 자입니다. 십팔 절 회의에 참여한 자들의 멸망 등으로 나누어 볼 수 있겠습니다. 강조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지혜와 어리석음의 인격성을 극대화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기자는 지혜와 어리석음의 동일한 상황을 설정해 줌으로써 청중들로 하여금 분명한 선택을 하도록 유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기자가 설정해 놓은 동일한 상황을 요약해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일 절과 십사 절 집, 이 절과 십칠 절 연회를 개최한다는 내용입니다. 오 절, 육 절, 십육 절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알립니다. 사 절과 십칠 절 자기 집으로 초대하고 있습니다. 둘째, 지혜와 어리석음이 사람들을 초청할 때 제공하는 사물들의 모습을 비교함으로써 지혜자와 어리석은 자가 최종적으로 당하게 될 결과를 비유적으로 서술하고 있습니다. 오 절 우선 지혜자가 제공하는 것은 음식과 물이 약을 섞어 먹기 좋게 혼합한 포도주로서 이는 유대사회에서 가장 귀하고 가치 있는 손님에게 대접하는 최상의 음식입니다. 따라서 지혜자의 초대에 응한 자는 최상의 유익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대접은 초대된 자로 하여금 죄악에 동참케 하는 결과를 초래한다라고 십칠 절. 반면에 어리석은 자가 제공하는 것은 타인에게 떳떳하지 못한 도적질한 물과 떡과 같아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기자는 지혜와 우매의 결과에 대하여 주목하도록 유도함으로써 바른 결단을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셋째, 하나님의 계속되는 교훈을 무시하는 자에 대한 거만한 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용어는 지금까지의 내용에 대해서는 등장하지 않는 새로운 표현입니다. 본서 전체에서 중요한 서술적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 하겠습니다. 곧 여기서 말하는 거만한 자라고 하는 것은 단지 진리의 교훈을 거부하는 자가 아니라 교훈을 고의적으로 비웃고 무시하는 자입니다.
더 나아가서 처음 교훈을 들었을 때보다도 오히려 더욱 강팍한 자세를 취하는 자를 가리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본장에 나타난 표현 중 두 가지를 자세히 살핌으로써 질문에 대한 이해를 확충할 수 있겠습니다. 첫째, 일 절에 나타난 일곱 기둥이라고 하는 표현에 관심을 기울여야 합니다. 대개 칠이란 숫자는 성경에서 문자적으로 사용되기보다는 주로 견고함과 완전함을 가리키는데 이것은 언약의 수입니다. 조화와 일치를 의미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둘째, 십 절에서 언급하고 있는 하나님의 경외에 관한 진술은 기자가 일 장에서 이미 제기하였던 하나님의 경외하는 것은 지혜의 근원이란 사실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는 동시에 지혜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한번 정리하고 있다 하겠습니다. 일 절에서 육 절 보겠습니다. 지혜의 초대입니다. 지혜는 의인화되어서 집에서 연회를 베푸는 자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연회의 대상은 어리석은 자와 지혜 없는 자입니다. 그들은 연회에 참석하여 지혜자가 제공하는 음식들을 먹게 됩니다. 표면적으로는 음식들을 섭취하는 것이 목적이지만 실제적으로는 지혜자의 집에서 지혜와 명철을 배우는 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학교를 가는 것은 밥을 먹으러 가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역시 교회에 가는 것도 밥 먹으러 가는 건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거나 학교에 가는 것은 지식을 배우기 위해서 가는 것입니다. 연회를 연 목적은 지혜와 명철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그리고 거기서 지혜와 명철을 배우기 위해서 그런 것입니다. 일 절에서 사 절 지혜의 초청입니다. 오 절과 육 절 초청의 목적입니다. 이렇게 구성된 본 단락에서는 지혜의 완전함과 정당성을 비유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런 표현은 앞에서 빈번하게 사용하는 예와 마찬가지로 음녀를 의도적으로 대조하기 위한 맥락에서 서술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음녀와는 달리 지혜가 제공하는 유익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기 위한 동기에서 비롯되었다라고 봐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자는 지혜를 마치 고결한 여인으로 묘사함으로써 십삼 절 이하에 언급되는 음녀와 의도적으로 대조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배경에서 웅장하고 완전한 집에 살고 있는 지혜가 어리석고 지혜 없는 자들을 자신의 집에 초대하여 풍성한 음식을 제공하며 자신이 지니고 있는 지혜를 가르쳐주고자 하는 상황이 묘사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본 단락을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의 끊임없는 초청과 관련된 하나님의 사랑을 엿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참으로 우리 모두를 초청하여 먹일 수 있을 만큼 풍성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은 세속적 쾌락을 추구하는 어리석은 행위를 경계해야 합니다. 오직 참 지혜를 따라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칠 절에서 십이 절 초청에 응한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본단락은 지혜의 초청에 응했을 때의 모습과 어리석음의 초청에 응했을 때의 모습을 몇 가지 구체적인 사실을 통해서 대조시켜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기자는 지혜자와 어리석은 자의 외적 행동에 초점을 맞추지 않고 내적 자세를 중심으로 근본적인 차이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내용을 담고 있는 본 단락은 칠 절과 팔 절 거만한 자와 악인의 본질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팔 절에서 구 절 지혜자의 본질을 묘사합니다. 십 절에서 십이 절 최종의 대가를 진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구성된 본 단락은 지혜자와 어리석은 자의 근본적 차이를 묘사하고 있는 동시에 최종적으로 맞이하게 될 결과를 대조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먼저 지혜자는 지혜의 전망을 즐거이 받아들이며 교훈과 훈계에 순종하는 모습을 취합니다. 반면에 어리석은 자는 그들을 훈계하고 책망하는 자들에게 능욕하고 흠을 잡는 반응을 보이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우매자의 마음은 강팍해져서 하나님의 지혜를 고의적으로 거부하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에 베드로가 말씀을 증거했을 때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스데반 집사가 말씀을 증거했을 때 돌로 쳐서 죽이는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 듣기 좋아하는 자, 그는 복을 받을 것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훼방하는 자는 말씀을 전하는 자를 핍박하거나 비난하거나 비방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고의적으로 받아들이고 의도적으로 받아들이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그 말씀을 듣고 지키면 마치 지혜자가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과 같은 든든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마음을 생각하면서 오늘 기자는 이런 자들을 한마디로 거만한 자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 말씀을 듣고 지키지 않는 그 사람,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집을 짓는 그 사람들과 같은 사람을 거만한 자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속성을 적나라하게 드러내 줄 뿐만 아니라 기자는 지혜자와 어리석은 자의 최종 대가를 진술하고 있습니다. 지혜자에게는 더 많은 생명의 날이 부여됩니다. 어리석은 자에게는 고통의 해가 뒤따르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본단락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교훈과 훈계에 대하여 취해야 할 마땅한 자세를 깨달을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진리의 교훈과 훈계를 들을 때 어떠한 고통이 따른다 할지라도 나중에 유익을 감안하여 즐거운 마음으로 경청해야 하겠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십삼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본단락은 어리석은 음녀의 유혹을 지혜자의 초청과 대조적으로 진술함으로써 뒷부분의 헛된 결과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자는 본단락을 일 장에서 구 장의 맨 마지막에 다시금 위치시킴으로써 본 교훈의 주된 대상으로 삼았던 젊은 자들의 주의와 경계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내용을 담고 있는 본단락은 십삼에서 십칠 절 미련한 음녀의 유혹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십팔 절 미련한 자의 심리 상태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구성된 본단락은 어리석은 음녀의 심리 상태를 유혹의 현장을 통해서 적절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 음녀는 지혜자와 다름없이 자기 집 문 앞에서 그리고 성읍 높은 곳에서 당당히 사람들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음녀는 사람들에게 가져올 것을 그런 것을 통해서 혼외정사에 동참하도록 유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은밀한 행위에 즐거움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음녀의 유혹은 비밀리에 행해지는 음행을 정당화하며 선전하는 악한 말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매자들은 자신들의 행위가 얼마나 심각한 결과를 초래하는지에 대해 전혀 깨닫지를 못하고 자연스럽게 죄악된 행위들을 즐기게 되는 것입니다. 본단락을 통해서 교훈입니다. 은밀한 죄악의 매력을 느끼는 것은 인간의 본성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본성을 제재하지 않고 그대로 방치하면 인간은 죄악에 대한 최대한 양심이 무뎌져서 더욱 깊은 멸망의 늪으로 빠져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경건한 성도는 언제나 자신의 욕망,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억제하며 오직 성령의 지배를 받도록 우리는 성령을 따라 말씀을 따라 가기를 힘써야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끊임없이 일어나는 정욕을 제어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무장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수 살리는 교회 임기환 목사였습니다. 지금 극동방송을 듣게 하세요. 기적이 일어납니다. 우리는 지금 생명을 전하고 있습니다.